지금 이제 주부이시면서 경매를 하면서 애로점도 굉장히 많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
아. 근데 그때 현정쌤이랑 수업할 때도 <laughs> 그랬잖아요. 막 고래님 오셨어요? 계신가요? <laughs> 이렇게 찾으세요. 왜냐면 저도 막 애들 밥 먹이고 막 씻기고 막 이렇게 하고 저 물건 몇 개 얘기하고 있으면 애들이 막 와요. 엄마 뭐해? 막 똑똑똑 엄마 뭐해? 막 오면 하다가 또 부랴부랴 막 제 말만 하고 나면 끊어야 돼.
맞아요, 맞아요. 저희가 이제 줌 수업을 하는데 제가 얼굴이 보이는 분들 위주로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. 카메라를 끄면은 그분 물건을 얘기를 할 때 계시는지 계속 불러요.
그쵸, 그쵸.
고래님, 고래님!
<laughs>
그러면서. <laughs> 그러면 이제 한참 있다가 네! 그러고서는 카메라가 켜지는데 땀이 <laughs>
여기, 여기. 그래서 애들이 그러니까 막 엄마가 한창 좋고 막 이런 나이니까 항상 이렇게 막 있어요. 그때 막 하면서도 애 여기 막 한 명 막 팔 이렇게 하고 있어. 근데 막 이렇게 <laughs> 이걸 하면서 하고 있으면서 약간 현타가 또 와요. 나 굳이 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. 왜냐면 저희가 7시 하잖아요. 7시, 8시 되면 애들 막 밥 먹였고 막 양치시키고 목욕시키고 근데 좀 놀지만 아직 또 잘 준비도 해야 되고 막 이런 많은 시간들이라서 그럼 하면서 약간 현타가 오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이걸 굳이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따 이러고 있나 싶긴 한데 또 이제 그거 지나고 나서 이제 또 밤이 되면 하, 또 잘했다 <laughs> 막 하고 있죠.
맞아요, 맞아요.
네, 뿌듯하고 이제 또 시간 지나면 또 그때는 또 제 시간이 되니까 또 이제 그럼 또 물건 찾고 또 현정쌤 말 또 기억했다가 다시 찾고.
뿌듯하고. 예.
근데 또 하면서도 약간 맨날 그러니까 라이브 안 듣고 그냥 녹화 방송 볼까 싶을 때도 있어요.
근데 그거 달라. 네, 완전 달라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, 저도 한 번인가 한 번 다시 봤는데 머리 하나도 안 들어오고 그때 선생님 말씀을 들으려고 막 집중해서 들으니까 훨씬 잘 됐고 저도 이제 또 애들 와중에도 내가 집중해야겠다 막 이렇게 해서 나름 담금질 해서 하는 거잖아요.
맞아요.
그때 더 집중이 잘 되고 또 그러고 나면 이제 또 다시 바로 할 수가 있잖아요. 아니면 그걸 수업 안 들었으면 애들 재워놓고 다시 수업도 듣고 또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하는 게 더 집중도 잘 되고.
사실 주부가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긴 하지만, 근데 그 자유롭게 쓴다는 게 온전히 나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사실 누구보다 굉장히 타이트한 분들이 바로 주부분들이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아까 법원 이런 얘기들도 얘기를 하셨는데, 근데 이렇게 주부가 이런 공부도 하고 입찰하는 게 어렵긴 하지만 반면에 굉장히 좋은 점들도 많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왜냐면 사실 하시다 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엄청난 많은 시간이 필요하진 않아요. 뭐 예를 들면 저희가 일을 하면 9 to 6잖아요. 그러면 그동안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그냥 여기에 딱 그 출퇴근 시간까지 합치면 너무 많은 시간이 빠지는데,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시간을 자유자재로 분배할 수 있고 뭐 앞뒤 시간도 좀 내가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또 물건을 제가 찾을 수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나한테 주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물건을 내 가격에서 내 주변에서 찾을 수 있으니까 또 그게 좋더라고요.
네. 그 선택을 할 때 또 주부의 시선으로도 보실 수 있어요.
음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마지막 제가 낙찰받은 집이 조금 비싸게 썼어요. 조금 하면서 조금 비싸긴 한데 했는데도 그 비싼 가격에 입찰했던 이유가 네, 맞아요.
경쟁도 엄청 셌죠? 네.
되게 셌어요.
네.
그래서 근데 이제 약간 마지막에 그러니까 선생님 항상 그랬어요. 약찰받고 싶으세요? 그러면 500 더 쓰세요.
<laughs>
<laughs> 그러셨잖아요. 그래서 그게 500 더 쓸 수 있었던 이유가 제가 주부의 시선으로 그걸 봤을 때 그 집이 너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애를 픽업을 다니는데 여기 국공립 어린이집 여기 있네. 그리고 내가 자동차 운전을 해서 하는데 여기가 자동차 운전하기가 괜찮네. 그리고 뭐 애를 데리고 내가 뭐 마트 갈 건데 가깝네. 막 이런 생각 되면서, 그러니까 근데 사실 그 아파트가 조금 외져 있었어요. 보기에. 그러니까 그 네이버 지도로 보면은 막 네, 뚝 떨어 있어서 좀 섬 같은데 이상한데 생각 들었는데, 그러니까 현정쌤도 꼭 임장을 꼭 가보라고 하시잖아요.
뚝 떨어져 있고. 네. 맞아요.
그래서 임장을 진짜 가봤는데 막상 걸어가니까 얼마 안 되고, 그러니까 보기에는 막 엄청 멀어 보였는데 10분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면 거의 역세권인데? 그리고 이제 다른 상권도 너무 잘 발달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애들이랑 다니기에도 차도 많지도 않고 괜찮고, 근데 상권이 괜찮고, 네,
약간 떨어져 있는데 실제로 실수요자들이 이렇게 매도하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물건이었죠.
네, 문제 없고.
근데 이게 만약에 좀 시간이 있었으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더 시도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저는 그때 제일 1번이 매도를 빨리 한다였어요. 저는 그러니까 해외를 나가야 되는 기간이 이렇게 있으니까, 그러니까 낙찰되자마자 무조건 내놨을 때 바로 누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물건이어야 해서 좀 신축에 좀 비싸게도 쓰면서 이제 좋은 층 좋은 동을 했던 것 같은데, 네, 일부러.
그러니까 빨리 매도할 수 있는 물건을 선택을 하는 게 1번이었던 거예요.
네네. 1번이었어요.
그러니까 조금 더 높은 수익보다는 더 빨리 매도를 하는 게 더 중요했던 거죠.
네네네.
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시간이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조금 더 시간을 기다리는 것들을 감안하실 수도 있고, 고래님처럼 빨리 매도하는 게 목적이라면 조금 더 좋은 물건을 좋은 물건 낙찰가가 살짝 높으니까 이렇게 선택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.
경매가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회전초밥처럼.
<laughs>
예를 들면 장어초밥 내가 싫으면 그냥 패스하면 되잖아요. 근데 저는 새우초밥처럼 그때 제가 새우초밥을 하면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있으니까 나한테 맞는 물건을 내가 집어서 다 할 수 있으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
그렇죠. 탁월하다. 근데 이제 이게 내가 뭐가 중요한지를 잘 모르세요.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물건과 시장에 집중하기 전에 나한테 뭐가 중요한지를 깊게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하고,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사람들하고 우리 수업 같은 데 오셔서 얘기 듣고, 저 사람은 저러네? 나는 어떻지? 저 같은 사람의 의견도 듣고 하면은 내가 중요한 포인트를 더 찾기가 쉬워지는 거죠. 근데 또 고래님은 그 전에 마이너스 매도 하시면서 느낀 것 때문에 시간의 중요성을 또 많이 깨달으셨다고 하셨어요.
네네. 저는 그 마이너스를 해서 근데 이제 명의도 있고, 그러니까 거기를 더 이상 가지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빨리 팔아야겠다 생각하고 딱 내놨는데 그 아파트가 신축이었어요. 한 5년 차? 그랬더니, 그러니까 가격은 물론 마음에 안 들었죠. 마이너스니까. 근데도 내가 마음 먹고 팔고자 하니까 바로 팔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상황이 딱 되니까 아, 신축부터 사야겠다. 그래서 느낀 게, 아, 이게 마이너스가 되고 나에게 또 많은 아픔과 <laughs> 현실을 줬지만 또 나도 그냥 뭐 잃기만 한 건 아니구나 이런 게 있어서 이번에 할 때는 그래서 일부러 신축으로 봤었어요.
어?
매도가 잘 돼.
자, 여기서도 이제 포인트가 신축 물건은 매도를 빨리 할 수 있는 환금성이 있다. 근데 수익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.
조금 줄어.
이 경매에서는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야 수익 구간이 늘어난다는 거죠. 또 반면에 구축은 바로 매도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만큼 저렴하게 낙찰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물건의 가격에 상관없이 수익 구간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시는 포인트를 딱 잡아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집을 또 보는 시선이 주부의 시선으로 보다 보니까 또 이렇게 바로 매도될 수 있는 그 포인트를 제일 첫 번째로 하고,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의 시선으로 봐서 이렇게 빨리 매도할 수 있었던 거예요.
맞아요.
사실 잔금을 하고 명도까지 하는데 한 달 정도 걸리셨죠.
네, 한 달. 한 달 매도에서, 네.
그러니까 그리고 바로 계약이 되셨어요.
네네. 근데 그래서 이제 딱 계약하신 분도 신혼부부 딱 임신한 부부였어요. 그래서 이 애를 여기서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아파트를 몇 개월간 봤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이 아파트에 살고 싶어서 와이프가 임신을 했으니 이 아이와 우리 세 가족이 잘 살 집을 구하다가 이 아파트를 3개월째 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계속 보고 있었는데 드디어 원하는 물건을
네. 원하는 물건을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로얄동 로얄층이었으니까 딱 보자마자 바로 전화 왔어요. 가계약금 하겠다고. 그래서 한 명 봤는데 그분이 바로 하셨어요.
그러니까 다른 분은 보지도 않았네.
보지도 못했어요.
아직 기회도 없었네.
기회도 없었어요.
나오자마자 바로 팔린 물건이에요.
네, 바로. 그래서 그러니까 그분이 3개월 동안 그 소장님이랑 다 보신 거예요. 뭐 예를 들면 1동에 뭐 몇 층, 2동에 몇 층, 이걸 다 몇 개월 동안 다 보신 거예요. 근데 여기는 요게 마음에, 저게 마음에 안 들고 했는데 그 소장님이 딱 저희 집을 한번 보시더니 딱 그분이 생각나신 모양이에요.
와.
딱 그분이 생각나셔서 저한테 일주일만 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자기한테 단독을 일주일 주시면 제가 팔아보겠다고.
그분은 단독 기간 내에 파신 거예요?
네, 그 다음에 파셨어요. 그 다음날 파셨어요. 그러니까 그래서 이 물건이 그분에게 딱 맞다고 생각하니까 일주일이면 예를 들면 그분과 약속을 잡으면 되니까 그분이 딱 뭐 오전 10시에 봤나?
와, 와, 능력 있다. 네, 네.
했는데 11시에 바로 전화 왔었어요.
바로.
바로. 근데 저희 집도 공실이니까 그분들이 사는 게 상상이 되나 봐요. 그 집에서. 그랬더니 아직 가격도 안 쏘셨는데 아, 마루도 공사를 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러면서 이미 집에 TV도 다 들여놓으셨어. 그래서 아, 이분은 사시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약간의 가격 절충을 서로 해서 기분 좋게 계약했어요.
딱 원하는 타이밍에 매도하실 수 있어서 지금 빨리 외국 나가셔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원하는 게 따따따따 다 끝났어요. 근데 중간에 한 건 더 하고 싶었는데 그 시간은 안 돼서 두 번째 물건을 하나 하고 가시려는데 그거까지는 못했어요.
하고 가려고 네, 맞아요. 조금 아쉽긴 하지만, 근데 대출이 또 이번에 또 엄청 난리가 났잖아요.
네.
잘 안 됐을 것 같기도 하고, 낙찰 받아서.
아니에요. 대출이 난리가 나서 더 좋은 기회예요.
맞아요.
네, 지금 더 좋은 기회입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지금 놓치면 안 돼.
<laughs>
남들 대출 때문에 몸살일 때 빨리 해야 돼요.
여러분 얼른 하세요. <laughs> 지금입니다.
<laughs> 네. 네, 고래님 지금 전업주부로서 독박육아 하시면서 단기로 매도하신 이야기 해주셨습니다. 오늘 이야기 너무 저는 즐거웠는데요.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.
아니, 근데 경매를 결심하기까지 조금 많은 시간이 드는 것 같아요, 솔직히. 그냥 구축 그냥 매수해도 되잖아요. 근데 여기까지 오면서 생각도 많고 두려움도 많고 막 걱정도 많고 이런데, 근데 솔직히 시작해보면 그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론 쉽진 않아요. 그냥 거저 먹네? 이런 건 아닌데, 그러니까 현정쌤이랑 그다음에 매니저님이 계시면 이래도 되나? 약간 싶을 정도로 약간 스무스하게 물 흐르듯이 이렇게 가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사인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경매 시작해야겠다 마음을 먹으셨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고래님처럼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. <laughs>
아니 근데 경매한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이야기 너무 즐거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